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책을 읽어주는 남자 김경철입니다. 어, 지금까지는 제가 주로 정신과 마음과 관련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오늘부터는 이제는 어, 몸 파트, 챕터 투로 몸 파트를 얘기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만성피로 이야기를 먼저 끊을게요. 오늘 제목은 만성피로의 주범, 부신피로라는 얘기입니다. 어, 진료실, 제가 주로 보는 만성피로 클리닉에는 어, 정말 피로감을 주증상으로 와요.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 진, 증상 중에서 정말 피곤하다라는 증상으로 와요. 요즘은 어, 정말 노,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당연히 나이 드신 분들은 예전 같지 않고 피곤하고 기력이 딸린다, 기력이 쇠약했다라는 표현을 쓰면서 오시는데, 심지어 젊은 아이들, 그리고 심지어는 학생들마저도, 티네이저라고 하는 학생들마저도 저희가 어렸을 때는 밤새 뛰어놀고 뭐 해도 피곤한 줄 몰랐잖아요. 근데 어, 저희가 보는 학생들은 피곤에 어, 쩔어 있다는 표현을 쓰죠. 피곤에 지쳐있는 사람들이 많이 와요. 어, 성경에서도 다윗이라는 사람이 대표적인 사람인데요. 사울 왕을 피해서 이리 저리 어, 이렇게 쫓기면서 피곤함을 호소하는 사람이에요. 다윗이 어떤 사람이죠? 한때 어, 골리앗을 맷돌로 이렇게 던져서 죽였던 그 목동 출신 아닙니까? 정말 어, 가장 대표적인 어떤 승리의 상징이라고 하는 다윗조차도 어, 정말 오랫동안 사울이라는 사람한테 쫓겨다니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시편 삼십팔 편 팔 절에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 신음하나이다. 승리의 상징, 젊음의 상징인 그 다윗조차도 어느 순간 굉장히 피곤해하는 것들을 볼 수 있죠. 자, 이런 피곤함을 호소하면서 병원에 가면은요, 흔히 어, 검사하는 것들이 있어요. 간 수치, 당뇨, 갑상선 저하. 의사가 아는 수준에서는 이런 질병 또는 어, 젊은 사람 말고 나이 드신 분들이 피곤해하면 항상 우리가 암이 있는지 체크는 해야 돼요. 근데 이런 검사 저런 검사 했는데 특별한 게 없다 그러고 의사도 더 이상 모르겠으면, 아예 당신 피곤한 거 아니고 그냥 꾀병 부리지 마, 또는 어, 정신과에 가서 여, 여러분들이 호소하는 그 증상은 신체화 증상이니까, 이런 식으로 떠넘기긴 해요. 어, 제가 하는 기능의학적 관점에서 어, 특별히 저의 관점에서는 만성피로의 주 원인을 바로 부신피로. 여러분들 부신이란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어, 의사들조차도 부신 그러면 좀 낯설어하는 그런 장기인데요. 부신을 영어로 그대로 하면은 어, 신장을 영어로 renal, renal, 부를 에이디, 그래서 붙여 읽으면 adrenal, 즉 아드레날린이 돼요. 제가 부신 부신 그러면 진료실에서 뭔지 몰라 하다가 어, 아드레날린이 떨어진 거예요 하면은 사람들이 느낌이 오죠. 그 힘의 원천이라고 하는 그 아드레날린이 또는 솟구친다는 표현이 에너지가 넘친다는 표현이죠. 그런 신장 옆에 붙어 있다고 하는 그 부신, 신장과는 전혀 관계없는 사실은 호르몬 조직이에요. 코티졸과 DHEA라고 하는 호르몬의 조직들을 어, 담당하는 그 부신이라고 하는 곳이, 특별히 부신 피질이라고 하는 그 부분이 어, 주로 기능이 떨어졌을 때 호소하는 대표적인 증상이 만성피로, 탈진이에요. 어, 단순히 피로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면역도 떨어지고요, 당 떨어진다는 표현도 하고 추위도 타게 되는 등 등등의 여러 증상들이 있어요. 어, 외래에서는 부신 피로를 어, 호르몬 레벨을 측정하기도 하고요. 또 제가 앞선 강의에서 자율신경을 통해서 부신 기능을 평가하기도 하는 것도 있어요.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 평가를 했어요. 부신 호르몬이 떨어져 있고 디에이치이가 떨어져 있으면 제일 쉬운 치료는 어, 부신 치료, 부신 호르몬을 주고 부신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영양치료예요. 우리가 어, 대표적으로 DHEA 같은 어, 그런 부신 호르몬을 주기도 합니다. 근데 어, 흔히 우리가 강장제라고 불리우는 인삼, 홍산, 홍삼 또는 감초, 홍경천 이런 공진단 이런 어떤 한약재를 포함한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부신 기능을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사실은 전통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영양제 또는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또 한 가지는 부신기능을 회복시키는 대표적인 방법이 음, 근육운동이에요. 우리가 제가 처음에 했을 때 데이터 분석했더니 어, 근육이 저하된 사람들이 더 부신기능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물론 처음부터 운동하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어, 수액을 토-, 주사를 통해서 또는 부신 영양제를 통해서 좋아졌으면은 반드시 근육운동. 또 한 가지는 식단의 변화가 필요한데요. 탄수화물 중심으로 먹는 사람들이 이 부신 호르몬의 제일 윗단에는 콜레스테롤이 시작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을 만들 수 없는 음식들만 먹게, 먹고 좀 음식이 입이 짧고 어떤, 어, 좋은 음식을 먹지 못하면은 부신 기능이 떨어지는 거니까 회복시키는 게 중요하겠어요. 흔히 영육간의 강건이라고 표현을 쓰는데 건강한 영혼과 건강한 육체는 서로 상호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몸이 지속적으로 피곤한 상태에 있는 것을 방치하면 결국 영혼까지 무너집니다. 그러나 영혼의 회복 없이는 궁극적인 신체의 회복은 또 무의미합니다. 이 글을 읽고 또 저희 영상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영육간에 강건하기를 기도합니다. 시편 사십 편 이십구 절 삼십일 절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라. 어, 부신 기능이 떨어진 사람들이 부신이 회복될 뿐만 아니라 부신 기능을 떨어뜨리는 주범, 스트레스, 정서의 어려움, 더 나아가서 영혼의 어려움까지 극복하는 멋진 헬시에이징을 하는 여러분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